안녕하세요. MKL 시드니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social distance 정책과 셧다운 정책 때문에 호주 경제가 많이 휘청거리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정부는 총 3단계에 걸쳐 여러 경기 활성화 정책을 내놨는데요. 내용이 방대하고 복잡해서 많은 분들이 본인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파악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정부에서 발표한 1차부터 3차까지의 정책들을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봤습니다. 우선 지난 3월 12일에 발표된 1차 경기 부양 정책입니다. 첫 번째, 비즈니스 투자 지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래는 연간 매출이 5천만 불 이하인 회사들을 대상으로 3만 불까지 Instant asset write off, 즉각적인 자산 공제가 가능했는데요. 2020년 6월 30일까지 해당 조치가 5억 불 이하인 사업자들로 확대가 되고 비용도 15만 불까지 가능하게 됐습니다. 즉, 그 전에는 자동차, 공구, 오피스 설비 등으로 돈을 사용하게 되면 3만 불까지만 세금 공제 신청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15만 불까지 공제 신청이 가능해서 그만큼 세금을 덜 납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2021년 6월 30일까지 15개월 투자 인센티브를 제공하는데요. 매출이 5억 불 이하인 업체들이 구매하신 자동차, 공구 등등 자산의 50%를 구매하신 해에 추가적으로 감가상각으로 차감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10만 불짜리 자동차를 구입하셨을 때 해당 연도의 차의 가치가 50% 하락을 해서 5만 불이라고 인정을 하고 차감된 5만 불에 대해서는 비용 처리가 가능해서 그만큼 세금을 덜 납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현금 흐름, 캐시 플로우 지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5천만 불 미만의 회사에서 직원의 원천 징수한 세금을 환급하여 준다는 내용입니다. 즉, 고용주는 직원에게 웨이지를 주면서 웨이지에 대한 세금을 국세청에 납부를 하게 되는데요. 이 세금을 2만 5천 불까지 환불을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금액은 2차 경기 부양 발표 때 10만 불까지 향상이 되었는데요. 관련 내용은 잠시 뒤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2020년 1월부터 9월 30일까지 9개월간 apprentice 혹은 trainee 견습, 수습생들의 웨이지의 50%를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심각한 영향을 받는 산업에 대한 지원입니다. 관광, 농업, 교육 등의 산업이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이들 산업에 10억 달러의 지원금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각종 수수료나 요금 면제, 수출 루트 연결 등의 지원이 포함이 됩니다. 네 번째로 개인 가계에 대한 지원입니다. 연금 수령자, 사회보장 대상자 및 퇴역 군인, 기타 소득지원 수령자, 그리고 정부 concession 카드 소지자들에게 750불을 일시적으로 한 번 지원합니다.
3월 22일에 발표된 2차 경기 부양정책에서는 노동자 및 가계 지원과 사업 지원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노동자 및 가계 지원으로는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 지원금이 있는데요. 구직자 지원수당, 청년 실업수당, 육아수당, 농가 지원수당 등을 받는 수령자들에게 향후 6개월간 기본 보조금에 추가로 2주에 550불의 보조금을 지급합니다. 다음은 가계지원금인데요. 1차 경기 부양정책 때 발표된 개인 가계에 대한 일시불 지원 750불 지원금에 추가로 750불을 더 지급을 합니다. 단 코로나 바이러스 지원금을 받는 소득지원금 수령자는 제외가 됩니다. 재정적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퇴직연금, superannuation을 조기 환급받으실 수 있게 했는데요. 2019년, 2020년 회계연도에 10,000불까지 환급이 가능하고 2020년도 그리고 2021년도 회계연도에 추가로 10,000불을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2020년 6월 30일까지 myGov를 통해서 10,000불을 요청할 수 있고 이후 추가 10,000불은 2020년 7월 1일부터 3개월간 가능합니다. 연금 최소 인출 비율 Superannuation Minimum Drawdown을 임시적으로 하향 조정합니다. 연금의 경우 나이별로 최소한 인출해야 하는 비율이 정해져 있는데요. 이를 반으로 줄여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연금이 20만 불 있는 사람의 최소 인출 비율이 5%라면 10,000불 이상을 꼭 인출해서 사용을 하셔야 하지만 이를 반으로 줄여 5,000불만 인출할 수 있게 한 것이죠. 연금 자산을 좀 더 원하시는 대로 유동성 있게 운영할 수 있게 선택권을 늘려주기 위함입니다. 사회보장 소득 추정 비율 Social Security Deeming Rate를 5월 1일부터 0.25% 내려 Lower Deeming Rate는 0.25%, Upper Deeming Rate는 2.25%가 됩니다. Deeming Rate의 경우 주로 노인연금 혜택을 위한 기준으로 활용이 됩니다. 노인연금이라는 것이 노인분들의 생활비 보조를 하기 위함인데 재산에 따라 계산법이 달라집니다. 재산이 적을수록 그만큼 연금 혜택이 늘어나죠. Deeming rate는 가지고 있는 재산에 대해서 소득이 어느 정도 발생할지 추측하는 수치입니다. 동일 재산이어도 deeming rate 퍼센트가 내려갈수록 예상 소득은 줄게 되는 것이죠. 예상 소득이 주는 만큼 생활비 보조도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사업체 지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1차에서도 발표가 됐었던 Boosting Cash Flow for Employer인데요. 원천 징수한 세금을 돌려주는 정책인데 최소 2만 불에서 최대 10만 불까지 환급이 가능합니다. 3월 12일 기준으로 운용되고 있었던 ABN을 가지고 있는 사업체들 가운데서 연간 매출이 5천만 불 이하인 곳에서 신청이 가능한데요. 크게 Initial Cash Flow Boost와 Additional Cash Flow Boost로 나누어집니다. 해당 지원금 신청을 위해서 특별히 따로 제출하셔야 할 폼은 없고 고용주분들은 늘 하시던 대로 분기별 혹은 매달 하시던 세금 신고를 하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분기 신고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Initial Cash Flow Boost의 경우 1월에서 3월 신고 만료일인 4월 28일, 그리고 4월에서 6월 기간 신고의 경우 신고 만료일인 7월 28일까지 분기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Additional Cash Flow Boost의 경우 6월, 9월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Initial Cash Flow Boost의 경우 원청 징수된 웨이지에 세금을 100%를 돌려주는데요. 최소 10,000불에서 최대 5만 불까지 환급이 가능합니다. 즉 원청 징수 비용이 10,000불이 안 되더라도 10,000불을 환급받으실 수 있지만 총 5만 불이 넘게 원청 징수를 하셨더라도 최대 5만 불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월에서 3월 분기에 4만 5천 불을 원천 징수하시고 4월에서 6월 분기에 4만 5천 불을 원천 징수하셔서 세금을 납부하신 경우 1월에서 3월 분기 세금인 4만 5천 불은 다 환급을 받으실 수 있지만 4월에서 6월 분기의 세금인 4만 5천 불 중에서 5천 불만 환급이 가능합니다. Additional Cash Flow Boost의 경우 환급 가능 비용은 Initial Cash Flow Boost에서 받으셨던 비용과 동일한데 각 분기별로 50%씩 나눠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Initial Cash Flow에서 1에서 3월 분기에 대해서 10,000불을 받으셨다면 4에서 6월 분기에 5,000불, 7에서 10월 분기에 5,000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코로나 바이러스 SME 보증제도입니다. SME는 Small and Medium Enterprise로 중소기업을 뜻하는데요. 중소기업들이 신규 대출을 하는 경우 정부가 50%를 보증해주는 제도입니다. 사업체 유지를 필요해서 돈이 필요한데 자산 등이 부족해서 대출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는 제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기업 채권단이 회사에서 요구할 수 있는 채무 불이행 기준 완화, 만약 회사가 파산한 경우 개인적 책임에서 구제하는 파산에 대한 방안도 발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3차 경기 부양책인 JobKeeper Payment, 일명 일자리 지키기 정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월 30일에 발표가 된 3차 경기 부양 정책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업체들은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받아 직원들에게 계속 급여를 지급할 수 있는 정책입니다. 사업이 어려워져 직원을 해고해야 하는 고용주들을 도와 실업률을 줄이고자 함이죠. 고용주들은 최대 6개월간 직원 1인당 호주 평균 웨이지의 70%인 2주에 1,500불의 급여를 청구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5월 첫째 주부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전에 1,500불보다 적게 받고 있는 직원이라 하더라도 1,500불을 받게 되며 1,500불 이상 받았던 직원들은 고용주가 추가로 급여를 더해서 직원에게 줄 수 있습니다.
고용주 지원 조건은 회사 매출액이 1 billion 미만인 경우 매출액이 1년 전과 비교했을 때 30% 이상 감소한 경우, 매출이 1 billion 이상인 경우 50% 이상을 감소한 경우입니다. 지금 당장은 매출이 유지가 되더라도 매출이 점차 줄어들어 이후에 해당 조건을 충족시키시더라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보통 큰 회사들이 납부하는 Major Bank Levy를 납부하는 회사들은 해당 대상이 아니지만 자선단체를 포함한 비영리단체나 직원이 없는 자영업자 분들도 지원 대상입니다. 지원 받으실 수 있는 직원분들의 조건은 2020년 3월 1일 날짜 기준으로 고용이 되어 일을 하고 있어야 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해당 날짜 이후에 휴직 혹은 재취업 상태에 있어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풀타임, 파트타임, 캐주얼 직원의 경우 12개월 이상 근무한 사람이어야 하고 만 16세 이상, 호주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혹은 subclass 444 비자 소유자여야 합니다. 여러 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면 단 한 고용주에게 해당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2020년 3월 30일부터 ATO 웹사이트에서 JobKeeper 지원금 신청을 받고 있으니 지원 혜택이 되는 고용주분은 빨리 신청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Early Childhood Education and Care Relief Package도 발표를 했는데요. 4월 6일부터 유아교육 관련 분야 지원이 시작이 됩니다. 2020년 6월 30일까지 지원이 되는데 해당 기간 동안 차일드케어 시설에 자녀를 보내는 학부모들은 비용을 부담하지 않습니다. 전기 연결 관련 내용도 발표를 했는데요. 전기를 끊거나 다시 연결할 때, 계약 해지 등을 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를 감면해 줍니다. 재정적으로 문제가 있어 전기비를 납부하지 못하는 가정에게 이를 감안한 비용 납부 관련 플랜을 제공하고 2020년 7월 31일 이전에 전기회사에서 전기를 임의로 끊으면 안 됩니다. 또한 7월 31일까지 전기료 납부를 못하더라도 신용불량 리스트 등에 올라가지 않을 것입니다. 추가로 각 주에서도 지원 혜택들이 있으니 각 주 정부 사이트에서 지원 혜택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뉴사우스웨일즈 정부의 경우 회사들에 대한 한 분기 세금 감면 혜택과 6개월 세금 납부 연기 혜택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지난 4월 3일에는 만불의 지원을 추가로 발표했는데요. 직원이 1명에서 19명 사이인 사업체 중 연간 매출이 7만 5천 불 이상이어야 하고 payroll 세금이 90만 불 이하인 사업체를 대상으로 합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서 호주 정부에서 발표한 경기 부양 1차, 2차, 3차 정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본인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을 잘 알아보시고 신청하셔서 힘든 시기 이겨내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좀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